옛날 옛적 깊은 숲속에 동물 친구들이 살고 있었어요. 화창한 날이 되면 동물들은 함께 모여 놀았답니다.
얘들아, 내 털 좀 봐. 이게 그 유명한 토끼털이란 거야. <laughs> 이 숲속 동물들 중에서 내 털이 가장 보드랍고 하얄걸?
우와, 멋진데? 난 팔이 길어서 이 나무 저 나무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있다고. 이 숲속에서 나보다 팔이 긴 동물이 있으면 나보라고 해. 아짜, 아요, 아싸! <laughs> 우와,
<laughs> 어디 숨겨둔 날개 한번 펼쳐볼까?
우와, 아름답다.
내가 이 숲속에서 가장 아름다운 깃털을 가졌지. <laughs>
동물들이 각자 자기의 자랑을 하고 있던 그때였어요.
잠깐!
어? 넌 누구야?
나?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저기 옆숲에서 온 우람한 덩치에 힘도 센 멧돼지님이시다. 내가 이 숲에서 가장 크고 훌륭할걸?
네가 이곳이 처음이라 잘 모르는구나. 여기서 가장 크고 훌륭한 건 바로 저기 저 금산이야.
<laughs> 맞아, 맞아.
동물들이 가리킨 곳을 보니 커다란 금빛 바위산이 있었어요.
여기 있는 누구도 저 금산에는 비교가 안 되지.
치, 저렇게 번쩍거리는 거 별거 아니야. 내가 하는 걸 잘 봐. 이렇게 비비면 이 금빛 따위는 전부 없어질 거라고.
우와, 엄청난데?
어때? 금방 없어졌지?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더, 더 번쩍거려.
으아! 안 되겠어. 금빛이 없어질 때까지 닦아야겠다.
이윽고 밤이 되자 동물들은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어요. 멧돼지만 숲에 남아 밤새 온몸으로 금산을 닦았답니다. 어느덧 해가 뜨고 동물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멧돼지가 밤새 금산을 닦았다고 하는데 어떻게 됐을까? 어머!
멧돼지 옆엔 전날보다 더 반짝이는 금산이 있었어요. 어찌나 밤새 닦았던지 금산은 눈이 부실 정도로 빛나고 있었답니다.
역시 금산엔 못 당한다니까. 금산은 정말 훌륭해.
감히 나보다 더 빛나고 훌륭하다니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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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으아! 야!
화가 난 멧돼지는 온 힘을 다해 금산을 닦기 시작했어요. 그 행동이 어찌나 빨랐던지 아무도 멧돼지를 말릴 수가 없었답니다. 그리곤 또 하루가 지났어요.
어, 어, 얘들아, 이것 봐봐.
어머나 세상에, 금산이 그냥 바위산이 됐는데?
<laughs> 거봐, 내가 뭘 했어? 이 숲속에서는 나 멧돼지님이 제일 으뜸이라고.
그 순간이었어요. 바람이 불면서 금산에 붙어있던 멧돼지 털들이 모두 날아가 버렸어요. 그리고 전보다 더 찬란하게 빛나는 금산이 나타났어요.
에이, 뭐야. 저 더러운 털들은. 오라, 멧돼지 네 거구나.
그러니까 이 털로 저 금산을 감추려고 한 거니?
아니야, 아니라고! 에이, 뭐야? 왜 닦으면 닦을수록 더 빛나는 거야? 아유, 창피해.
동물들의 비웃음에 창피해진 멧돼지는 그 길로 도망치듯 금산을 떠났고 다시는 되돌아오지 못했답니다. 이 이야기는 니치렌 대성인의 어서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금산은 우리 생명에 있는 불계, 즉 부처의 마음을 의미하고 금산을 질투해 끊임없이 금빛을 없애려고 하는 멧돼지는 삼장삼화, 즉 우리의 행복을 방해하는 방해작용을 의미한답니다. 니치렌 대성인은 이 어서를 통해 신심을 방해하는 작용이 오히려 신심을 더 열심히 하게 되는 역할을 한다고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도 열심히 근행창제를 하려고 할 때 또는 부원회에 참석하려고 할 때 여러 방해가 있지는 않나요? 이런 방해를 이겨내고 씩씩하게 신심을 하게 되면 반짝이는 금산처럼 더욱 빛나는 여러분이 될 겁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